학생들과 소통하고 자신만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리빙 라이브러리가 개최됐습니다. 운동장 용도 변경에 관해 우리 대학의 소통 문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글날을 맞아 제일 회 우리말글 사랑 큰 잔치가 개최됐습니다. 세정나눔재단 장학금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DAU NEWS입니다. 리빙 라이브러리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 사람이 살아있는 책이 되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인데요. 우리 대학 한림도서관과 부민도서관에서는 이러한 리빙 라이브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윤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우리 대학 한림도서관과 부민도서관에서는 리빙 라이브러리가 진행됐습니다.
이제 뭐 야, 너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리빙 라이브러리는 책 대신 사람을 빌려준다는 신개념 도서관으로 각 주제에 맞는 전문가를 초청해 재능기부 형식으로 학생들과 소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처음 개최된 리빙 라이브러리는 매학기 진행되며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풀어나가도 결론이 뭐냐면 한국
개최한 동기는 부민도서관 개관과 동시에 도서관 행사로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 본래의 그 학생들한테 대하고자 하는 사람의 그 편견을 없애고 그 가치관을 갖다가 공유하는, 그리고 책에서 얻을 수 없는 실제적인 삶을 갖다가 공유하기 위해서 그렇게 시작을 한 행사입니다.
이십일 일과 이십삼 일에는 승학도서관 스터디룸에서 진행됐으며 예술체육대학 정희준 교수가 한국사회의 폭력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했습니다.
당시 그 학장, 체대 학장 또 폭력을 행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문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정희준 교수는 우리나라가 근대화 시기에 나라를 빼앗겨 지배와 저항 방식의 폭력에 노출된 것이 한국 사회의 폭력의 원인이며 우리는 끊임없이 폭력에 길들여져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공부는 저는 그쪽으로 하고 있어요. 원래 시작은 아버지나 엄마나 선생님이나 때릴 때 뭐라고 그래요? 어, 너 맞을 짓 했지? 너 내가 그거 하지 말랬지? 너 맞을 짓 했지? 그 때리는 거야. 때리면서 또 뭐라 그래? 앞으로 맞을 짓 하지 마. 강자가 약자를 때릴 때, 자기가 폭력을 행사하라고 할 때 스스로 내거는 그 이유가 바로 맞을 짓 했지.
다음날 이십사 일 부민도서관 스터디룸에서는 광고 속의 스토리텔링과 나라는 주제로 경영대학의 양재호 교수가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학령을 받아서 천명을 살렸다는 거, 아, 자기도 이런 희생정신이었구나.
이번 리빙 라이브러리에 참가한 학생들의 설문 결과 전체적인 진행에 관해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뭘로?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서로 평소 대화하듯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 평소에도 우리 폭력에 대해서 많은 생각은 하고 있지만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는데 이제 교수님과의 이런 대화를 통해서 한 번 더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행사 홍보가 부족한 점을 아쉬워했습니다. 이에 도서관 측은 앞으로는 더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행사 모집란과 공지사항을 통해 꾸준히 홍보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책 대신 사람을 빌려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리빙 라이브러리.
당시 그 학교의 학장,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다양한 홍보 활동으로 더욱 활성화되는 리빙 라이브러리를 기대합니다. 이상 DAU NEWS 윤현입니다.
학생들의 쉼터가 되었던 운동장이 하루아침에 주차장으로 바뀌었는데요. 학생들과 소통을 통해 결정했다는 학교 측의 입장과 소통하지 못했다는 학생들의 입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윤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사진은 지난달 칠 일 다우미디어센터 기사 일면에 나온 사진입니다. 개강 이후 학교 중앙운동장이 주차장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대신 예술체육대학 건물 뒤쪽에 새로운 운동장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학생들은 중앙운동장의 용도가 주차장으로 왜 바뀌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총학생회 측도 학교와 상의가 된 게 없어 당황스럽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에 따라 동아유감은 학교 곳곳에 운동장 폐쇄 반대와 학교에 사과를 바란다는 내용의 대자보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동아유감은 일방적인 학교에 유감스럽다는 학생 모임으로 이 사안에 대해 지난달 십팔 일 기자회견도 열었습니다.
학교 측에선 단 한 번도 학생들에게 제대로 운동장이 주차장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린 적이 없습니다. 학생들의 의견과 동의를 전혀 구하지 않았습니다. 절대다수의 학우들에게 제대로 의견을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날 동아유감 측은 학생들로부터 운동장 폐쇄에 대한 반대 서명 이천여 개를 받아 학생처장에게 전달했으며 학생처장 최규환 씨는 총장님께 잘 전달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후 이 주가량의 시간이 지난 지금 여전히 학교 중앙운동장의 용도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개교 칠십 주년 조성 사업으로 기존의 운동장을 공원으로 만들 예정이며 새로운 건물에는 학생들의 복지시설 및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학교 측은 이전에 예술체육대학 건물이 승학캠퍼스로 옮겨오면서 기존의 주차 공간이 없어져 불법 주차가 비일비재했으며 도로 주변 주차로 인해 학생들의 사고 위험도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학교 측은 공사가 진행되기 전까지 중앙운동장을 임시 주차장으로 사용해 학생들의 안전거리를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운동장이 주차장으로 그 사용돼 가지고 학생들이 조금 그 부분에 대해서 불편해하는 학생들이 조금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그 부분은 앞으로 학생들하고 소통을 조금 더 그 개선을 시켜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차상으로 학생들이 그 이 캠퍼스 계획 단계에 캠퍼스 조성위원회 학생들이 참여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결정에 같이 결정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어떤 타임 스케줄에 따라서 진행이 됐는데 아마도 그 과정에서 총학생회가 바뀌고 그 다음에 인수인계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그 인수인계가 그 내용들이 전달이 조금 잘 안 됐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운동장이 주차장으로 바뀌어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 통해서 그 항의의 의견들을 많이 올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그 이유와 어찌됐든 학생들 개개인에게 그 전부 다, 다 전달될 수 없었던 부분을 조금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앞으로는 그 부분을 어떻게 같이 조금 더 그 학교에서 그 진행되는 중요한 결정들이 학생들에게 좀 더 잘 전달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도록 그 계속 노력해 갈 필요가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과 학교가 소통할 수 있는 매개체인 학내 신문과 뉴스를 보지 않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또한 대다수 학교들은 큰 규모의 공사를 진행할 때는 공청회를 열거나 꾸준한 홍보를 통해 구성원들의 합의와 이해가 우선된 상황에서 진행을 합니다. 이런 점에서 동아대학교 개교 칠십 주년 사업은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최근 건설이 완료된 연세대학교 백양로 프로젝트를 보면 큐 앤 에이와 사이트를 통해 학생들의 우려와 건의에 대해 꾸준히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더 쾌적하고 나은 캠퍼스를 만들기 위해 진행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학우들의 목소리에 좀 더 귀 기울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앞으로 논의되는 일에서는 많은 학우들이 참여해 의견을 내고 구성원들과 꾸준히 소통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DAU NEWS 이윤입니다.
시월 구일은 우리 민족의 언어를 탄생시킨 한글날인데요. 한글날을 맞아 우리 대학 국어문화원에서는 처음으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한글의 소중함을 일깨워줄 수 있었던 현장을 양혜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구일 부산시민공원에서 동아대학교 국어문화원이 주최하는 제일 회 우리말글 사랑 큰잔치가 개최됐습니다. 우리 학교 국어문화원이 주최한 이번 행사는 한글날을 맞아 부산 시민들에게 한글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첫 해를 맞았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영선 동아대학교 국어문화원장이 자리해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부산 사투리를 구사하고 있죠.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 말을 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인정이 넘치는 그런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부산 말의 아름다움과 따뜻함을 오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특설무대에서는 우리 대학 국어국문학과 하치근 명예교수가 말의 힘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이후에는 제이 회 부산 사투리 뽐내기 대회 본선이 열렸습니다. 예선을 거친 네 팀이 참가한 본선 경기에서는 참가자들이 익살스러운 사투리를 구사해 시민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똑같은 말 하면은 그 뭔 재미가 있노? 그 뭐 사람 사는 세상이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이해하고 수용해야지. 어디서 누가 누구 맘대로 우리 말을 없앤다는 끼고 안 걸라. 듣고 보니 그렇네요. 사투리 좀 괜찮네요. 지역사회를 이어주는 따뜻하고 정겨운 우리 사투리.
그래, 인제야 말이 좀 통하네. 자, 한번 따라해봐라. 부산 사투리가 고마짱이다.
부산 사투리가 고마 짱이다.
이날 최우수상은 부산대 언어정보학과의 사투리 우투리팀이 차지했으며 우수상은 외국인 유학생인 나정, 장려상은 우리 대학의 부산여자팀이 수상했습니다.
이번, 이번 학기에 방언론이라는 과목을 들으면서 사투리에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이런 대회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렇게 참가하게 됐는데 참가하면서 연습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걸 배웠는데 이렇게 뜻깊은 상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많이 알려져서 부산 사투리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한글날 기념행사에서는 한글 오감 체험터가 마련되어 우리말을 다양하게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우리말 되살리기 유씨씨 수상작이 상영되었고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시화전, 식혜와 떡의 어원알기 등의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오백육십구 도를 맞은 한글날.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하는 외래어 남용에 대해 생각해보고 우리 한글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DAU NEWS 양예슬입니다.
세정나눔재단을 들어보셨나요? 동문이 동아인을 위해 설립한 재단입니다. 이곳에서는 매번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윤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팔 일 승학캠퍼스 인문대 이 층 대회의실에서 이천십오 학년도 세정나눔재단 장학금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세정그룹 이동범 전문이사와 권오창 총장을 비롯해 본부위원 네 명, 추천교수 여섯 명이 참석한 이날 수여식에서는 스무 명의 장학생들에게 백오십만 원씩 총 삼천만 원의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올해까지 총 일억 삼천만 원을 장학기금으로 쾌척해 주셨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세정은 사십일 년간 국내 패션 산업의 중심에서 성장해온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최근 중국 대형 유통 화랭그룹과 한중 비즈니스 전략협의식을 가지면서 패션 한류를 타고 중화권, 중화권 시장 공략과 함께 해외 진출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오월에 설립된 세정나눔재단은 매년 두 차례씩 총 이백이십여 명에게 이억 오천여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동아대학교 동문인 세정나눔재단의 박순호 회장은 세정그룹 재단 설립 이후 지금까지 본교에 장학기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날 세정그룹 이동범 전문이사는 이번 수여식을 통해 학생과 교수를 격려하며 모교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장학생 선발은 매년 성적이 삼 점 오 이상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천십사 학년도 강의우수 교수님들의 추천하에 선정됩니다. 이날 장학금을 받은 학생은 장학금을 받은 만큼 학교 생활에 더 노력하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번에 교수님들의 추천으로 장학금을 세정 장학해서 받게 되었는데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가 담긴 장학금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남은 학기 더 열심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수여식을 통해 많은 동아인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 DAU NEWS 윤현입니다.